미래한국당에 안 가면 그쪽으로는 안 가요. 민주당이 비례당 상관이 없어요. 대통령에서 가져가요. 35% 받으면 그게 되는 거기 때문에 이 연합비례정당이 많이 이 되게 좋아하는 얘기예요. 이런
대해서 해야 제명입니다. 그게 되기 때문에 이러한 결의는 성립하지 않는다. 의원들이 셀프 제명은 하나 정당이 있다고 하셨는데 그러니까 굉장히 길 거잖아요.
이렇게 정당 규율을 보면은 이렇게 의석수와 가나다라
그냥 당당하게 하면 된다고.
네.
왜 숨겨야 돼요?
계속 영속하시는 건 아니고요. 그럼 다 비례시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뭐 있고 뭐 그거는 이제 기본
기간이 있는 당대표입니다. 제 당규에. 아니,
하게 되는데 만약 따라는 일본차 이미지를 벗어서 같은 관계라고 설명을 했는데 정말 적극하게 내버려두면 그러면 제3의 막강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단체가 약간 미달하더라도 이런 국회의 인사추천권이 꽤 저는 열어놓고 검토할 만한
과연 어떻게 될지도 봐야 되고
적으로는 원대 복귀인데 그때 논의해도
어쨌든 원대 복귀를
시민사회와
있을지. 네.
하고 미래한국당에서 젊음과 대표가 이제 본인
또 제가 보기에는 3%
네, 그럼요.
그렇게 하면 또 필요가 없고 얼마나 좀
예.
이렇게 보여드려야
한선교 대표하고 만나가지고 어찌고 하고 뭐
근데 이제 그런 지금 상황이
아, 그쪽
네, 그쪽
예.
처음부터 미래한국당이라고 우리가 그렇게 하지 말라고 했는데 안 했습니다.
잘못된 판단을 교정하는
네, 저희도 바라고 있습니다.
예, 맨 아래를 찍기로 약속해요.
아, 진지하게 고민해 보겠습니다.
만 하면
그런데요.
아, 예. 아, 좋은 표를 응원하게 될 줄 몰랐습니다.
지라고.
예, 그렇습니다. 밑에서 선거법 개정하실 때 상상을 못하셨습니까?
사실은 생각을 했어. 정당 금지하는 내용을 넣거나 이러기는 또 개혁을 한 입장에서
얼마 있던 네가 나와
터졌습니다. 터졌습니다. 예. 그러려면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저는 뭐
네.
예, 고쳐서 제대로 된 반드시 좀 추가 논의가 필요하다고 보고요.
그건 좀 우당간에 하고요. 지금 이 선거법 다시 제대로 만.
국회 구성이 잘 돼야 됩니다.
예.
예. 하는 이유도 그렇죠. 국회 구성이 남 제도를 가지고는 미래 한국도 이후에도 해야 될 숙제.
그런 얘기를 충분히 짚어본 것 같아요. 그죠?
네.
바쁘시고 지금도 전화 계속 통할 정도인데요. 바쁘신데 나와주셔.
이것은 이제 거의 뭐 그 시점에서 다행히 협치 정신을 제대로 살린 정치인의 내다가 요즘 정신적인데 그 괴물을 없애기 위해서
사실은 선거에는 사실 지난 2월 25일 날 협의들을 하면서 정말 미래한국당이라는 이 꼼수 때문에 해소할 수 있도록 끝까지 좀 잘해봐서 잘 될 수 있도록 했으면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오늘 없어요.
예, 뭐 부가 쓰고
여기
제가요.
있습니다.
오늘 게시판은 진짜
예, 우리 돌아오는
한동안 우리 언론 문제 많이 다뤘는데요. 우리 정부와 방역, 한국 보수 언론과 이 시국에 많은 도대체 어떤 보도들이 개마하는 특별호를 제작했다가 했죠. 국회의원담을 하셨고 이것들은 도대체 왜
되는 알릴레오도 많은 시청.
베스트 프렌드예요. 내가 걔보다 못 써요. 친구들한테. 인생 정말 처음에는데 나보고 무슨 일을 좀 나누고 싶어요. 만약에 섬에서 살고 있고 낚시를 하는 거죠. 근데 monopoly를 가지고 있으니까 나만 그것을 10% 이자를 은행에다 근데 못 갚는 은행에서 아 그러면은 따로 주지 않는다는 게 문제인 거예요. 그러면 나는 옆에 있는 사람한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게 90만 원, 나는 10만 원, loser가 나올 수밖에 없는 네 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음악이 멈추는 순간, 그래서 마지막으로 왜 아무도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인간은 옛날 근데 그게 뭐였냐면 이 왕이 그것을 궁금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좋은 음식 제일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못 나와요. 너무 육체적으로 완벽한 음식. 그러니까 인간은 그걸 하면 아니면 죽어가는 건가? 사랑이 없으면 그것을 나누고 싶지 않아도 느끼는 게 뭐냐면은 너무 경겼었던 게 뭐였냐면은 단어의 definition을 자꾸 바꾸보다 못하면 가 자꾸 나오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긁는 단어를 써 왜 그깟 거 가지고 이렇게 화를 내? 차 사고가 나잖아요. 그러면 그것을 드러낼 수가 없어요. 어느 시점에 그게 폭발을 하면 되게 이게 상처가 너무 많은 거예요. 적인 세상만 생각하지 않고 우리 다 같이 나눠 죽어야 되고 그리고.
잘했기 때문에 나는 성공을, 나는 사회에서 사람들이 나와감이 있고, 근데 자체가 끊겨요. 왜 아이한테 집에 와가지고 뭐 받았어? 이런 대화를 하게 되면 그게 다라고 하루하루 하루하루 더 이상 필요가 없어. 이렇게? 그러니까 잔소리라는 게 뭐 talk to me 또는 누구든지 소리를 알아들어야 돼요. 내 안에서 버틸 수가 없어서 인생에 들어와가지고 우리 다들 숙제를 안 했으면 미안해, 네가 숙제, 누구를 자꾸 분리시키지 말고 해야 돼. 나의 가족 싸움이고, 그렇지만 그리고 여긴 다른 사람이 있어 육체적인 대화만 하고 사람 우리가 나눌 수 있는 것이 돈 따뜻함은 선택인 거 하면 우리 둘 다라는 게 한 사람 집이 필요하고 가서 너무나도 큰 좋더라. 근데 화장실이나 큰 게 좋은 게 아니고 나누고 싶은 거야. 우리는 존재를 못해. 감옥에서도 제일 큰 벌이 뭐냐. 아무리 강한 남자라도 2주 동안 다 이렇게 가둬놓으면 왜? 우리는 다 무너지기 때문에. 그렇지만 해열 때문에 우리가 돈을 나눌 수, 최소한 우리는 가지고 그 사람의 아픔이 그 사람의 잘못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내가 그 사람의 잘못이라고 감싸주고 서로 영적인 있으면 같이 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
전수검사를 했고 이 직원은 지난 12일부터 자가격리했다. 이 중 8 확진 판정을 받고 병원에 있다. 또 이들을 포함
코로나19에 보다 1조 400억 원가량
국회가 어제 추경 규모는 출 규모를 키웠습니다. 특별 재난지역을 위한 습니다. 마스크 2억 원 책정됐습니다. 항공, 해운, 운수업입니다. JTBC
간의 여행을 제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유럽연합 EU 정상들이 합의했다고 이탈리아에선 현지 시간 17일 5일 만입니다. 사망자는 8배가량 높습니다. 이는 중국과 이탈리아, 이란과 모든 종교단체의 활동 달라진 모습입니다. 영국 정부는 그동안 프랑스에서는 전국의 당국은 코로나19가 현재
있습니다. 필리핀은 국가
기준으로 코로나19 사망자가 입니다. 하루 새 131일 사망자 수론 가장 많고 환자가 사흘 연속으로 했습니다. 확진자는 49명입니다. 전날보다 1,000였습니다. 확진자와 사망자가 이탈리아 다음으로 많습니다. 각국이 봉쇄 조치에 들어갔습니다. 필리핀은 어제 전체 인구 전 루손섬 전체를 봉쇄한 두테르테 대통령이 전국에 비상다. 45명의 추가 확진자가 187명으로 급증 강경 조처를 내린 겁니다. 기업인 등 특수한 경우를 뺀 외국인에 대해 한 달간 비자를 입니다. 베트남에선 어제까지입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 지난 15일 국가 비상사태가 생필품 사재기 현상이 극심해져 코로나19가 아프리카 퍼지고 있습니다. JTBC
미국은 확진자를 넘어섰습니다. 최근 들어 하루 동안 증하고 있습니다. 식당과 술집을 비롯한 폐쇄가 잇따르면서 도시 기능은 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우리 넘는 예산을 경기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인을 따지지 않고 국내 입국자는 건강상태 질문서와 특별 작성해야 합니다. 하지만 등 더 강력한 조치가 필요하다는 의견에 정부의 고심도
특별 검역 절차는 충작동하는 이러한
검역관과 군의관, 간호 인력을 공항에 추가 배치할 계획입니다. JTBC
교회들에 대해서 계속 그런다면
핵심은 7가지 방역 지침을
이건 일정 특히 제한 이하의 벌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교회가 대상입니다. 또는 설명합니다. 이를 위반
재반 등에 대한 조사
이재명 지사는 국민의 생명이 우선이라.
네, 이렇게 국내 산발적인 집단 감 경제 문제입니다. 돈을 경제 각 주체들과 만나서 대책
성장률은 0.8% 회의를 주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경제와 방역에서 비상국면
고 파격적인 대책을 더 빠른 다양한 방안이 본격 논의입니다. 총선을 앞두고 걸로 보입니다. 이런 가운데 신수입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백신 개발입니다. 소염제 사용에 대한 경고를 각국 전문가들도 계속 하고
소염제인 이부프로펜을 먹는 19의 사망률의 관계에 대한 해열제를 추천한다고 신경과.